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제 꿀이 들어온지 한번 보고 또 단상에 분봉열 내금을 한번 해보고 있습니다. 금년 봄 날씨가 좀 변덕스럽죠. 예년과 달리. 꿀은 한 일주일 늦었습니다. 금년 정이채미는 예년에 비해서 한 일주일 늦었죠. 저는 고정양봉으로서 이제 꿀을 자주 뜨는 게 아니고 아카시꿀 한 번, 잡화꿀 한 번, 밤꿀 한 번 이렇게 세 번 뜨기 때문에 뭐 그다지 뭐 조급한 마음은 없습니다. 그리고 이제 우리 지역은 또 일찍 핀 아카시는 이미 졌지만은 또 늦게 핀 아카시는 지금도 꿀이 좀 들어오고 있습니다. 벌통 뚜껑을 열면은 아카시꿀 향이 훅 올라옵니다. 조금 늦었지만은 뭐 어쩌겠습니까. 그래도 이제 하는 데까지는 해봐야죠. 보통 우리가 숙성꿀을 뜨려고 하면은 한 이 주 정도는 지나야 되겠더라고요. 이제 꿀이 들어오고 있는지, 그 다음에 이제 단상에 이제 분봉열은 발생하지 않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꿀은 지금 좀 저장이 되어 있죠. 예. 예, 봉판이 이제 터지고 꿀이 저장되어 있고요. 예, 우리가 이런 소비에 이 정도 삼분의 일 이상, 거의 절반 정도가 밀개가 돼야 이제 숙성꿀이라 그래가지고 수분이 적당합니다. 근데 아직은 아직 밀개가 안 돼 있잖아요. 이게 이제 일주일 정도 더 기다려 봐 가지고 꿀을 떼야 할 것 같습니다.
이제 단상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분봉열 내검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분봉열 내검 하실 때는 꼭 벌을 털고 벌을 털고 꼼꼼하게 보시는 게 좋습니다. 괜히 분봉 나버리면 속상하니까. 봉판이 터지고 지금 산란을 해놨죠. 숯불, 숯불 옆에 왕대를 달고 있네요. 그리고 이런, 이런 기퉁이에 뭐 왕대를 달아놓으면 잘 발견하기 어렵습니다. 꼭 시간이 걸리더라도 잘 살펴보시기 바랍니다.
왕대를 달았죠. 예, 지금 하단에 있는 숯벌집은 다음번 내건 때 제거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여왕 집은 많이 지었는데 이렇게 아직 그 산란을 해서 로얄젤리를 먹이진 않았습니다. 그러니까 이제 살짝 분봉열이 받치긴 했지만은 이제 초기인 것 같습니다. 분봉열 초기 증상으로 보입니다.
화분장이죠. 예, 우리 봉장을 봤을 때는 좀 세력이 약한 편에 속합니다. 분봉열도 심하게 받치지 않고 초기로 보이는데, 뭐 다른 봉구는 지금 왕대를 달고 분봉이 나고 난리 법석을 피우고 있습니다. 금년에 벌 관리가 좀 힘들죠. 적당한 시기에 채미를 하고 정리를 해야 되는데 그 타이밍이 조금 뒤로 늦춰지고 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이제 벌 관리가 좀 힘듭니다. 예, 감사합니다.